안녕하세요 여러분, Hard Reset Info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비디오에서는 오포에서 구글 계정을 추가하거나 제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Rhino. 네. 먼저 설정에서 아래로 천천히 스크롤하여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설정을 찾습니다. 여기서 구글 계정 추가를 클릭하세요. 당신이 맞는지 비밀번호나 지문으로 확인해야 합니다. 여기서 메일을 입력하세요. 이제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 이 기기를 사용할 사람이 있습니다. 이제 다음을 클릭하세요. 동의합니다를 클릭하세요. 그리고 여기서 보시다시피 우리는 기기 데이터를 백업할 수 있습니다. 수락을 클릭하세요. 보시다시피 우리의 계정이 이제 추가되었습니다. 이제 그것을 삭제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다시 계정 보안으로 가서 구글 보안 점검을 클릭합니다. 이 과정은 매우 중요합니다. 이제 아이콘을 클릭하고 이 기기에서 계정 관리로 클릭하세요. 삭제하고 싶은 계정을 클릭합니다. 여기서 세 개의 점을 클릭하고 계정 제거를 클릭하세요. 이제 확실한가요? 확인 클릭하고 다시 확인한 후 당신의 구글 계정이 이제 삭제되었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. 안녕.